다시 말하면 이 가시광선 나눈 일곱 가지 빛깔로 하나님이 나눠주신 이 빛의 혜택 때문에 참 아름다운 세계를 경험할 수가 있고, 또 이런 걸 통해서 모든 생명체는 광합성을 통해서 생명의 탄생을 보게 됩니다. 성장할 수 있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자, 이 빛의 신비, 그 오묘함인데 결론은 뭐냐? 조물주가 그냥 빛만 만든 것이 아니었다. 그냥 일관된 하나의 빛만 만든 것이 아니었다. 그래서 그 다음, 자, 그렇다면 이러한 그 광선의 신비를 보면서, 파동의 신비를 보면서 시의 근본 원리도 파동이다. 세 번째, 뭔 얘기를 하자는 거냐? 보담을 보겠습니다. 조물주가 빛을 일곱 빛깔로 나눠서 아름다운 감동의 세계를 만들었듯이 음악가는, 시인은 파동을 역시 하나님처럼 나눕니다. 나누어요. 나누기 때문에 또 감동의 파동이 나타나는 게 리듬입니다. 자, 그 얘기를 지금 하자는 것입니다. 성경 창세기 1장을 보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는데 제일 먼저 빛을 창조했다 그랬습니다. 창세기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빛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다. 빛을 창조하고 하나님이 제일 일성이 뭐냐, 야 멋있구나. 자기가 만들어 놓고도 야 참 멋있구나. 아니 왜 하나님이 멋있구나 제 일성으로 말했을까? 하나님의 빛과 어둠을 나누시고 하나님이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라. 그 다음 또 이제 만들어요. 새도 만들고 개도 만들고 강물도 만들고 산도 만들고 별도 막 이렇게 나눠서 만들어요. 그리고서 또 뭐라고 말하냐면, 아, 보시기에 좋았더라. 아, 참 멋있구나 하고 감탄을 합니다. 그리고 또 만듭니다. 뭘 만들어? 사람을 만들어요. 사람을 만들고서는 뭐라고 소감을 말했느냐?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laughs> 인간을 만들어 놓고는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그냥 좋았더라가 아니야. 심히 좋았더라. 그 얘기는 뭐예요? 나눠. 그러니까 창조물을 나누고 나누고 나누어서 나눠 놓으니까 아름다운 세상이 돼버리고 인간도 되고 동물도 되고 식물도 되고 참 멋진 우주 만물이 되었어요.
자, 여기서 중요한 사실을 발견하게 된다. 둘째 보라. 바로 파동은 다양하게 적절히 나눌 때 더 아름답고 감동적이다. 이 진리입니다. 파동은 어차피 우주 만물은 파동이에요. 빛도 파동이고 물질도 파동이고 인간도 파동이고 시도 파동입니다. 근데 파동을 다양하게 적절하게 나눌 때 더 아름답고 감동적이다라고 하는 것을 창세기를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또 빛의 가시광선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빛을 파동이라 했는데 단일 빛이 똑같은 파장을 가진 파동뿐이었다면 이 우주는 어찌 되었을까? 가시광선이라 해도 이를 파장이 다른 빨주노초 파남보의 다양한 색깔로 나눔을 통해 우주 만물의 형상을 구분하고 그 형형색색의 아름다움을 통해 미적인 감동을 만끽하고 그래서 하나님도 보시기에 좋았더라는 감탄을 하신 것이다. 앞서 빛의 파동은 적절히 나누어질 때 더 놀라운 작용을 한다고 했다. 나눌 때, 나누어야 돼. 근데 그냥 나누는 게 아니라 적절히 나누어야 돼. 그러니까 이 적절히 나눈다는 게 무엇입니까? 그렇잖아요. 음악이나 시의 기본인 소리의, 그렇지 않습니까? 빛도 파동이고 소리도 파동이고. 그래서 음악은 소리죠. 그럼 시는 뭡니까? 글자입니까? 글자지만 그 속에는 소리가 음성과 의미가 함께 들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음악은 소리로 되어 있지만 시는 소리와 의미가 함께 이루어진 존재입니다. 아닙니까? 모든 말소리로 되어 있다는 것은 의미와 소리를 함께 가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언어라고 하는 것은, 말이라고 하는 것은, 문자라고 하는 것은 소리와 의미가 함께, 그럼 아니 문자가 소리냐? 그렇게 반문하겠죠? 문자라고 하는 것은 소리를 대신 표시한 것이지 그게 문자가 물건이 아니에요.
글자라고 하는 것은 소리를 대신해서 글자로 대신 나타낸 것뿐이에요. 그러니까 언어는 문자, 이 언어는 말소리, 말 이것은 전부 다 소리와 의미밖에 없어요. 소리와 의미입니다. 근데 소리는 그 속에 들어있는 거고 겉으로 드러나는 것은 소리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걸 말소리라 하죠. 그러니까 음악이나 시나 다 소리가 기본입니다. 소리라는 파동이 기본입니다. 그렇다면 음악이나 시의 기본인 소리의 파동도 조물주처럼 하나님처럼 적절히 나누어질 때 놀라운 작용을 할 수 있게 된다는 원리를 깨닫게 된다. 뭘 통해서? 빛을 통해서. 빛의 가시광선과 여러 가지 파장으로 나눈 사건들을 보면서 빛을 파장, 다양한 파장으로 나눠서 우리 눈으로 여러 가지 색깔로 보이게 하지 않았다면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가 될 수 없었어요. 감동의 세계가 될 수 없어요. 나누었기 때문에 감동의 세계가 돼요. 그럼 소리도 그냥 소리면 다 음악입니까? 아니, 글자만 써놓으면 다 그게 시가 됩니까? 어떻게 된다 이것을? 그 소리를, 소리라고 하는 파동을 어떻게 한다? 나눠야 된다. 어떻게? 적절히 나눠야 된다. 적절히 나눠. 그러니까 조물주가 빛을 적절히 나눠서 아름다운 세계를 만들듯이 음악가는 소리를 적절히 나눠서 아름다운 음악을 만들어요. 시인은 그 말소리를 적절히 나누어서 아름다운 감동적인 말소리를 제2처럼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음악가가 이렇게 아름다운 말소리로 다시 재구성, 소리로 재구성할 때 그게 리듬이에요. 그게 예술입니다. 말소리를 적절히 잘 나누어서 감동적인 말소리로 만들었을 때 그게 시의 리듬, 그게 감동적인 시가 되는 것입니다.
앞서 빛의 파동은 적절히 나누어질 때 더 놀라운 작용을 한다고 했다. 그런데 음악이나 시도 모두 말소리라는 파동을 기본으로 하고 있다. 그렇다면 음악이나 시의 기본인 소리의 파동도 적절히 나누어질 때 놀라운 작용을 할 수 있게 된다는 원리를 알게 된다. 음악가나 시인은 일상적인 소리와 달리 감동적인 울림을 주는 형식의 소리, 즉 리듬을 창조적으로 잘 구사하는 특별한 재주꾼이다. 그 지난번 강의에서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이렇게 파동을 잘 요리하는, 디자인하는, 재구성하는, 잘 할 때 그걸 가리켜서 재주꾼 이퀄 예술가, 아티스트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술가요. 음악가가 예술가가 되는 것은 소리를 디자인을 잘해서 아름다운 음악을 만드는 겁니다. 이 세상에는 소리가 많아요. 그 중에 소리를 재구성하는 거죠. 다시 얘기합니다. 모든 소리는 음악이 아니고 모든 말소리는 시가 아니다. 음악은 소리, 그 소리라고 하는 음파, 파동 중에 가청할 만한 음파, 이 귀로 들을 만한 파동, 소리 파동, 그 중에서 듣기 좋은 음파를 설정하고 이를 다시 고저, 장단, 강약으로 세분해서 가장 감동적인 음파 놀이를 하는 것이다. 아닙니까? 도대체 작곡이라는 게 뭐예요? 아니, 음악이라는 게 뭡니까? 음악이라는 게. 자, 그러면 여기서 봐요. 다시. 자, 음파의 초당 진동수를 우리는 주파수랍니다. 아까 주파수 얘기했죠? 1초에 몇 번 뛰느냐? 이게 주파수예요. 주파수는 0에서부터 무한대입니다. 여러분들, 소리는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들을 수 있는 소리만 있습니까? 들을 수 있는 소리만 소리입니까? 들을 수 없는 소리는 소리가 아닙니까? 지구도 도는데 엄청 운다는데 들어봤어요? 왜 못 들어요? 왜 못 들어? 빛을 다 볼 수 없듯이 소리도 인간이 들을 수 있는 파장이 정해져 있어요.
인간이 들을 수 있는 파장이 정해져 있어. 만일 빛도 0에서 무한대로 있는데 엄청난 소리를 만일 인간이 듣게 된다면 어떻게 돼요? 귀청이 찢어져 못 살아. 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엄청 소리는 제로에서부터 무한히 큰 소리가 있어요. 그 중에 우리가 들을 수 있는 소리, 그걸 가청의 소리라고 합니다. 근데 그 가청의 소리가 거기 있듯이 주파수 16에서부터 2만 헬스라고 그래요. 이 헬스라는 것은 1초에 2만 번 뛰는 거, 16번 뛰는 걸 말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들을 수 있는 소리는 16헬스에서 2만 헬스까지만 들어요. 그 이하도 못 듣고 그 이상도 못 들어요. 만약 그 이상 것을 들으려고 했다가는 귀가 찢어져요. 부서져요. 못 듣습니다. 그런데 그 16에서 2만 주파수 사이에서도 요게 중요합니다. 아, 천둥 소리도 있고 별 소리 다 있지 않습니까? 굉장히 큰 소리도 있고 뭐 벼락 치는 소리도 있고 그런 거 다 음악입니까? 음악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가청의 소리 중에서도 인간들이 들으면 기분 좋은 범위가 또 따로 있어요. 그것을 듣기 좋은 주파수라고 합니다. 그 주파수가 1000에서 5000 헬스입니다. 1000에서 5000 사이예요. 그렇다면 만일 내가 음악가라면 주파수 어느 범위에서 해야죠? 1000에서 5000 사이의 주파수 가지고 놀아야지. 아니, 들을 수 있다고 16에서 2만 다 썼다가는 그건 돼지 목다는 소리죠. 다시 말하면 가장 음악적인 소리는 아주 듣기 좋은 가청에 아주 듣기 좋은 주파수 1000에서 5000만 골라서. 그런데 5000을 골랐다고 5000짜리로만 계속하면 그게 음악입니까? 그래서 1000짜리도 있고 5000짜리도 있고 또 2000짜리도 있고 1500짜리도 나눠야죠. 하나님이 빨주노초 파남보 나눠주듯이 빛도 나눠요. 그게 바로 소위 그래서 그걸 고저 또 장단, 강약 세 가지 조건입니다. 그 음악가가 음악을 작곡할 때 세 가지 조건입니다. 고저, 높고 낮은 음, 그 이제 장단, 길고 짧은 음, 강약, 강하고 약한 음, 세 가지 조건이에요. 음악가가 작곡을 하는데 이 세 가지 조건으로 작곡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1000에서 5000 사이, 그러니까 이 1000에서 5000 사이를 우리가 구체적으로 작곡가가 어떻게 나누죠? 도레미파솔라시도로 나누잖아요. 도레미파솔라시도요, 음계를 나눠요. 그걸. 그 뭐 몇 옥타브로 나눌 수도 있겠죠. 그러나 많이 나눠봤자 1000에서 5000 사이밖에 나눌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이런 음계를 높낮게 이렇게 합니다. 또 길고 짧게는 여러분들 음악에 뭐가 있습니까? 3박자, 4분의 3박자, 4분의 2박자, 4분의 4박자, 8분의 6박자. 이게 뭐예요? 박자가 뭐예요? 길이, 길이. 근데 왜 4분의 4박자, 4분의 2박자, 4분의 3박자, 8분의 6박자 그거밖에 없지? 아니 8분의 8박자 안 되나? 왜 안 쳐? 왜 안 씁니까? 듣기 싫으니까 안 쳐. <laughs> 아까 얘기했죠? 듣기 좋은 범위 내에서. 듣기 좋은 범위 내에서. 그래서 높낮이도, 길이도, 네, 강약도 듣기 좋은 범위 내에서 작곡가가 임의로 창조하는 것이 그게 작곡이에요. 그래서 이걸 높낮이와 길이와 강약을 잘 조절하는 거예요. 저 오선지 만들어가지고 이런 봐요. 오선지 보면은 이게 마디를 잘랐죠. 여기다가 뭐, 그 콩나물 대가리 3개짜리도 있고 4개짜리도 있고 만들지 않습니까? 다. 그 위다 뭐 피아니시모 이런 것도 붙이고 <laughs> 강약. 다시 말하면 박자, 강약, 높낮이 세 가지 조건으로 만듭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마디 하나만 만드는 게 아니야. 여러 개의 마디를 만들어. 네, 반복이야. 같은 걸 반복해. 그게 리듬이야. 그 리듬입니다. 그러니까 주파수를, 리듬을 새로 만들어요. 그게 음악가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 이 범위에서 서양에서는 도레미파솔라시 7음계, 동양에서는 궁상각시우, 또 오음계죠. 음계가 아니라 음계입니다. 단으로 높낮이를 조정하고, 소리의 강도는 가장 여린 피아니시모에서 가장 센 포르티시시모 7단계로 나누고, 7단계. 아까 재밌죠? 하나님도 빛을 7개로 7색으로 나눴어요. 그런데 음악가도 소리를 7개로 도레미파솔라시 7개로 나눠요. 강약도 7개예요. 그리고 박자는 2박자에서 4박자, 8분의 6박자도 있습니다. 그 이상은 왜 안 하냐? 듣기 싫으니까 안 해요. 가장 좋은 소리, 그 범위에 있어요. 자, 그래서 종이에 5선을 긋고 세로선으로 마디를 잘라 마디 안에 이도를 나타내는 악보를 만들고, 이 악보에 따라 목소리로 악기로 새로운 파동을 일으키면 마침내 감동적인 음악이 된다. 그러니까 뭐예요? 파동을 어떻게 잘 디자인하느냐, 어떻게 파동을 요리하느냐, 그게 바로 예술입니다. 음악이라는 예술입니다. 그러면 좋습니다. 따라서 조물주 하나님이 빛이라는 파동을 만들어 그 중에 가시광선을 고르고 또 빨주노초 파남보로 나누어 보시기에 아름다운 세계를 만들어 즐기듯이, 음악가는 소리라는 파동 중 가청의 파동을 거르고 그 중에서도 듣기 좋은 파동을 다시 고저 장단 강약으로 잘 디자인, 재구성, 조정해서 감동적인 소리를 만드는, 창조하는 것이니 음악도 만물의 파동 원리를 따른 것이 아니겠는가, 그런 얘기입니다.